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. 여러분, 그 지금 차 보이시죠? 요 차, 어, 몇 가지 좀 수정을 했는데요. 엔진음, 엔진 소리하고 그리고 사이렌 소리 끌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사-, 사이렌 소리를 다른 소리로 바꿀 수 있는 방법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자유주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유주행으로 고고! 지금 자유주행으로 들어왔는데요. 엔진 소리가, 어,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저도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좀 바꿔봤습니다. 요걸로 세팅을 해가지고 이제 업데이트를 해, 할 것 같고요. 자, 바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엔진 소리부터 들려드릴게요. 소리를 좀 키우고요. 어, 어! 어우, 완벽한 착지. 여러분, 그 속도는, 속도는 지금 많이 빠르게 고쳤고요. 어, 지금 이 상태에서 속도는 쓰리디 운전교실에서 부가티만 빼고 다 다른 차들보다 다 빠릅니다. 제일 빠릅니다. 지금 이 상태는요. 그러니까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차보다 더 빠른 차는 부가티밖에 없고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사이렌 모드, 사이렌 버튼 누르면은 경찰차 모드로 돼서 이제 이 상태에서는 부가티보다 좀 더 빠르게 바-, 바꿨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참, 그리고 지금 사이렌 경광등 소리가 안 나죠? 불빛만 반짝이고, 어, 이거 사이렌 소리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리 안 나게 했고요. 자, 소리 나는 사이렌으로 바꾸려면은, 소리 나는 사이렌으로 바꾸시려면은 어떻게 하냐? 요거 경광등을 한번 껐다가 다시 켜보세요.
자, 이제 껐다가 다시 키면 다른 소리로 바뀝니다. 자, 또 껐다가 키면은 다른 소리로 바뀝니다. 소리는 사이, 싸이렌 소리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순서대로 됩니다. 맨 처음에 키시면은 소리가 안 나고 불빛만 깜빡이는 사이, 어, 경광등이 켜지고요. 요렇게요. 그 다음에 껐다가 키면은 요 소리, 그 다음에 키면은 이 소리, 그 다음에 키면은 이 소리. 이제 한 바퀴 돌아서 그 다음에 키면은 소리가 안 나요. 요렇게 해서 버튼을 여러 개 만들면은 너무 복잡해져서 요런 식으로 구현을 했고요. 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불빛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상태에서 속도는 부가티보다 훨씬 빠르게 했습니다. 와! 예, 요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요. 여러분들 좀 더 준비해가지고 조정해가지고 이제 여러분 십사만 구독자 될 때 맞춰서 업데이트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여러분 속도 좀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셔서 빠르게 좀 바꿔놨고요. 그리고 사이, 싸이렌 소리도 안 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예, 요렇게 됐습니다. 네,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